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그랜저와 그랜저하이브리드 어, 특판 할인되는 재고와 즉시 출고 어, 재고 그리고 견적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어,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 있으며 차량 가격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다릅니다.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이 얼마인지 보시면 할인 금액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어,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어, 다만 특판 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해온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하려고 했던 분들도 이렇게 특판 할인된 장기 렌트 리스 차량으로 견적 받아보시고 장기 렌트 리스로 진행하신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제가 견적서 보면서 추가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차량 가격이 있고 아래 취득원가를 보시면 특판 할인과 면세 가격이 적용된 실제 결제 금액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건 지금 취득원가에는 취등록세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취등록세까지 빼게 되면 실제 할인된 차량 가격은 더 큽니다. 만약 이것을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한다고 했을 때는 차량 가격에 취등록세가 칠 퍼센트로 계산되기 때문에 차량 가격의 칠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만큼 추가를 하셔야 취득 원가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차량 가격에 따라서 이제 할부보다는 장기 렌트가 취득 원가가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저렴하게 시작을 합니다. 이 취득 원가는 대출 원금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견적서상에 육십 개월에 선납금 삼십 퍼센트 어, 같은 조건으로 장기 렌트와 할부 납입금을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할부가 월 납입금 자체도 훨씬 비싸게 나오지만 더 중요한 건 장기 렌트는 이 월 납입금 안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할부는 월 납입금 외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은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되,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장기 렌트로 많이 이용을 하시는 거고, 어, 보통 할부와 장기 렌트 견적을 비교하실 때 장기 렌트는 어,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 그리고 취등록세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장기 렌트가 비싸다고 오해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 주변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 많이 하시는 이유가 어, 바로 이런 이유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장기 렌트 리스 특판 할인 적용된 걸로 견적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가 딜러들이 어, 이제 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입니다. 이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어, 참고용으로만 그냥 봐주시고요. 언제든 문의를 주시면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와 특판 할인, 어, 장기 렌트 리스 견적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